사실 뭐 얘기를 다 드렸지 않습니까? 이 자리가 이제 정확하게 여기서 이제 누가 보더라도 봐봐요. 여러분들 요 자리 봐봐라고. 요 자리가 이제 요게 이제 주식이라는 것이 이제 21선을 축으로 해가지고 바닥에서 움직일 때는 21선을 축으로 해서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지. 근데 21선을 딱 돌파하는 그 지점이, 21선을 딱 돌파하는 지점이 어때요? 그 자리가 이제 딱 정확하게 매수 급소가 나오는 거지. 그 자리에 이제 추천한 거 아닙니까? 그래. 원래는 이제 다음 지난주 후반경에 이제 나오는데 변곡 자리가 이제 초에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 자리는 일정 수준 융통성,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차트로 보는 것은 100% 맞지가 않는다.
주가가
그러지만 아, 얼추 요 정도 가면은 내가 변화 자리가 오겠구나, 이런 것을 아셔야 된다 이 말이지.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깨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저가 자리고,
이제 단기 악재로는 이제 제2호 송성전인데요.
여기서 해가지고
제가 보는 생각이 그런 생각은 이건
요런 자리가 이제 변화 자리가 오잖아.
한번 양아치는 영원한 양아치 아니냐.
요 정도, 요 기간 동안 조정을 받았고, 요 기간 동안 횡보를 받았고, 그 다음에 조정, 횡보, 그 다음에 올라가는 파동.
이건 제2호 같은 경우는 잘못한 게 없죠. 제2호는 잘못한 게 없는 제2호
그 자리가 이제 지난주에 변곡 자리가 나오는 거 아니냐고요.
이걸 왜 돌려줘야 됩니까? 이해를 할 수가 없죠. 이걸 왜 돌려줘야 돼?
이제 이것은 사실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급작스럽게 뭐가 변화되는 게 없으니까, 미국에서 AI 시장이 오픈 AI, 챗 GPT 시장이 열리면서 AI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가 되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하이닉스 같은 애들이 HBM 수혜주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헤쳐먹었지 않습니까?
쳐가지고 철회했다고 계약금 측에서 지금 계약금을 일부 제공 정도를 제공한
근데 이게 미국이라고.
이게 이것 때문에 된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중국도 AI 시장이 딥시크발로 해가지고 AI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리기 시작한 그런 상황이고, 중국 정부 차원에서
담보대출 받아가지고 아파트
지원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정부 차원에서 AI를 키우기 위해서 미국에 대항, 이 미래 산업에서 뒤지면 안 된다 해가지고 딥시크가
경우에 결국은
저사양 AI 반도체 칩을 갖다가 넣는데 성능은 오픈 AI하고 비슷한 그런 성능을 내버리니까 이게 해볼 만하다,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야, 알리바바죠.
계약
거기에 마인 한번 찍혀가지고 몇 년 동안 그 완전히 그 두문불출에 있다가 플러스 야, 네가 머리 좋으니까 그럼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를 갖고 있으니까 요 딥시크 이에서 봤듯이 우리가 AI 시장 우리가 이제 너를 풀어줄 테니까 AI 쪽에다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연구를 해봐라.
기업 가치 회복되고, 그렇죠? 없이 이딴 소리를 제휴 같은 경우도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있는 현금 찍어가지고 70조를 배팅할게요.
이 회사도 양아치, 그리고 기관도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말이 70조지 규모가 상당히 큰 겁니다. 그죠? 근데 마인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다른 데서도 또 투자하죠. 다른 기업들도. 그러다 보니까 마인은 이제 대표적으로 언급한 거고 시진핑 불러다가 그러니까 이 투자를 해야 되다 보니까 아까 HBM이 뭐야?
작년부터 1년간
원래 이제 D램하고 낸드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두 개를 합쳐서 레거시라고, 레거시 옛날 구형 반도체라고 하는데 이 D램을 갖다가 쭉 쌓아가지고 8단까지 이렇게 층층이 이렇게 싼 거 8단까지 쌓아서
6월달 때까지 쭉 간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이 성능이 훨씬 뛰어날 거 아닙니까?
딱 여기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12단까지 쌓아가는 그런 형태.
언제 샀냐는 듯이 내리 팔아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AI에 투자하다 보니까 이제 서버가 데이터 센터 하다 보니까 서버 용량이 엄청나게 필요하다 보니까 HBM이 필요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D램이 이제 그 중국에서도 D램을 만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애들이 D램이 이제 포화 상태 해가지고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었거든. 근데 이제 애들 AI에 투자하니까 D램이 수요가 많아지니까 이 재고가 빠르게 소진이 돼버린 거예요.
뚝 때려 팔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재고가 소진이 되면 어때요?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일정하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가격이 올라가잖아. 그래서 DM 가격이 올라가는
이러면서
거예요. 낸드는 이제 사실 지금 오를 자리가 아닌데, 오를 자리가 아닌데 중국에서 소비 진작책으로 해서 이구 환신 전략,
7만 원이 7만 원. 이건 뭐 전형적이지 않습니까?
이구 환신 전략을 취하다 보니까 아니 이것도 올라가네?
양아치 쓰고 지들이 조우종이 온갖 소리를 다 해서 목표가 7만 원까지 얘기를 하고 목표 저희를 띄우고 그리고 지들 팔고 있을 때는 이게 뭐
이구 환신 전략을 취하다 보니까. 그래서 스마트폰 같은 거 가전제품 있지 않습니까? 이런 내구재잖아.
이럴 때 같은 경우는
이런 이구환신 전략을 취하다 보니까 이제 올라간 겁니다.
그러니까 그 회사에다가 그 기관들이 양아치 회사의 양아치 기관,
낸드다.
전형적인 양아치 회사의 양아치 기관 아닙니까?
뭐 스마트폰 이런 데 이제 모바일 기기에 주로 들어가는 게 낸드니까
8월달 이제 돌아가서 8월달 같은 경우
이구환신.
옛것을 옛거, 옛구자잖아요. 옛것을 새 걸로 바꿀 환자잖아. 바꾼다. 이구환신을 하면은 우리가 이제 자동차, 가전제품, 그래 이제 자동차는 전기차를 주로 보조를 해줬지 않습니까? 그래. 그리고 이제 자동차, 가전제품, 스마트폰 이런 거 포함해 가지고 이거 바꾸면은 보조금 지급해 줄게 정부에서. 그래. 그러다 보니까 낸드 가격까지 올라가. 야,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가 조금 빠르게 좀 움직여가고 외국인들이 계속 두드려 됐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좀 채우는 과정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잠깐 올랐다가 금방 죽어버리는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은 이제 재고가 6주 이내로 빠르게 D램 재고가 이제 소진이 돼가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이 공급을 좀 더 찍어낼 여지가 좀 생겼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매출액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P 곱하기 Q거든. 물량이 늘어나거나 가격이 올라가거나, 두 개 하면은 세일즈, 매출액이 늘어나는, 세일즈가 늘어나, 매출액이 늘어난다 이거지. 그러면 이 D램 가격, 낸드 가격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출하량이 늘어나거나 판매량. 근데 얘가 지금 꾸뚝꾸뚝 움직이고 얘는 지금 아직 안 늘어납니다. 재고 소진 중이니까. 재고가 소진되면 얘도 올라가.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올라가면서 좀 기대 심리로 올라가잖아. 그러면 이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한 방 더 치게 돼 있어.
완전 양아치가 돼버렸죠. 여기서도 그러고요. 이 뻔뻔스럽게 했던 예전에 회사들은 도대체 어떤 회사였는지 좀 기억조차도 나지 않는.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아니 주가가 이제 당연히 더디게 움직이는 거죠. 시장이 지금 조금 좀 시덥지 않게 진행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어떤 무드는 우상향이다. 그러면은 지금 어제 조금 쉬고 오늘 조금 쉬고 뭐 약간 뭐 음봉이긴 합니다만은 주가상으로는 한 0.66% 빠져 있으니까 그냥 뭐 숨거리기죠. 그렇잖아요.
이래놓고는
요렇게 이제 쉬는 자리에서 이제 매수 가담을 하면 되는 게야. 예. 매수할 때는 항시 분할 매수. 그리고 요런 자리에서 우리가 이제 요 고점이 지지가 되면서 이렇게 가는 거지 않습니까? 예.
들어오고 있는데, 자, 여기서 보게 된다.
이제 오늘 자리보다는 이제 내일 자리가 매수 여부를 타진하는 자리지. 왜냐면 우리가 이제 3법이라고 그러는데, 3법. 얘는 잘못 썼는데 3법, 내지는 휴, 네, 휴라 그랬잖아요. 쉴 휴자다.
사람이 나무 옆에 있으니까 쉬는 거야. 그늘 아래에서 쉬고 있는 거지.
다른 종목들도 다 이야기 나왔었잖아요, 저때.
쉬는 거래요. 그때 이제 이 석삼자가 들어가는 거야.
SK홀딩스 같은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스페타시스가 전혀 필요도 없는
그래서 쉬어도 하루만 쉬어서는 좀 쉰 것 같지 않고 한 3일은 푹 쉬어줘야지 쉰 거야.
보여드렸잖아요. 이수페타시스가 훨씬 더 많이 늘었어요. 종목것이.
그래서 오르면은 쉬었다 가고 쉬면은 올라가고, 여기 이제 기본 구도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5일선 지지가 되고 있어서 뭐 오늘 뭐 해도 됩니다. 시간이 지금 장 끝날 시간 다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얘는 조금 이제 내일 정도 봐가면서 요럴 때 이제 3법짜리 주로 이제 3일째, 그 다음에 이제 3일째 좀 반응이 없으면 3일째 분할 매수, 4일째 찢어서 매수, 또 분할 매수, 이런 식으로.
매번 얘기 AI 가속기가 이수페타시스만 있는 게 아니에요. 두산 있고요. 그리고 이 두산 BG사업 똑같은 거 타고 들어와서 지금 대폭주세 계속 이어가고 있는 파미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
주가가 이제 그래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뭐라 합니까? 요런 자리를 회복하러 이제 올라가는 자리.
AI 가속기 아닙니까 이거. 이런 종목들인데 그래요.
여기가 72,500원짜리라고.
이런 거 있는데.
뭐 이제 물론 엔비디아 또 이런 것들이 또 나와주고 뭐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지금 뭐 젠슨황 얘기한 거 보니까 좀 실은 좀 더 걸릴 것 같고 빨라야 6월달 이후가 될 것 같아요.
두산은 얼마나 올랐습니까?
그것도 HBM3 5세대입니다. 3 HBM 3이 붙어, 숫자 3이 붙어 있잖아요. 그게 5세대 HBM이라고 하는데 걔가 이제 한 삼성전자에는 8단 정도 줄 거예요.
연타로
그러니까 조금 하이급 모델 그런 걸 삼성전자로 줄 거예요. 왜냐하면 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올해 물량 오더가 다 받아져 가지고 이제 올해 실적은, 그러니까 거기서 capa를 증가하지 않으면은
두산 들어가서 살펴보면 두산 11월 18일 이후로
더 받을 게 없거든, 물량을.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삼성전자한테 좀 속된 말로 하면 조금 좀 그 남은 잔여, 그 중에서도 좀 저사양 모델, 삼성전자 기술력을 좀 무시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만은 딱 그렇게 갈 수밖에 없잖아. 하이닉스는 젠슨황이 생각한 것보다 기술이 더 발전하고 있고, 그렇게 또 인정을 했으니까 그렇게 이제 갈 겁니다.
이스페타시스가 올라가거든요. 153% 올라가 있고요.
그래 되면은 이제 요런 자리로 이제 쳐 올라간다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그다음에 이수사업들을 돌려서 바이오에서 AI AI 가속기구로 변신한 이 파메세 지금 추천 계속 나갔던 종목이
그래 이제 뭐 여러분들은 그 제가 이제 포스코홀딩스, 뭐 삼성전자, 뭐 현대차 이런 이제 초대형 우리가 이제 블루칩이라 그러잖아요.
돼요. 똑같은 가격이 시작했는데 들어가는 거
블루칩, 블루칩,
신났죠. 이건 제 마틴 이건 제 양아치 같은 기업 저거 언제 사고
예? 이런 초대형 블루칩을 갖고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음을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양아치. 상대로 저는 양아치 뭐
뭐 개별주 근데 이제 이렇게 좀 빠듯빠듯 못한 사람들은 사실은 이제 그 이런 블루칩, 옐로칩, 옐로 노란색 할 때 옐로 있죠?
얘 말고 다른 정말 얘 너무 위험했던
옐로칩이라 그러는데 블루칩보다는 조금 덩치가 작고 업종 내에서 이제 2등 주군에 주로 위치해 있는 그런 종목군들, 그런 것들은 이제 옐로칩이라고 하는데
대체 종목 이렇게 이스페타시스는 비교도 되지 않게 안전한
이제 그런 종목을 갖고 매매하는 것도 괜찮아요.
이스페타시스 비교도 되지 않게 강력한 종목 포함했어요.
큰 수익은 안 나도 그런 종목은 안전하게 내가 20, 30%라도 낼 수 있다면 아주 좋은 겁니다. 사실은.
우크라이나 재건주 삼부토건하고 동양전기도
어떤 악재가 나왔을 때도 내가 크게 리스크를 안 받고 손절할 수가 있잖아요.
들었지 않습니까? SY 스틸텍, 그 다음에 SY
근데 막 개별주 같은 경우는 팔라고 딱 덤벼드는 벌써 막 10% 뚝 떨어져 <laughs> 나와버린다든지 시가에 뭐 이래버리면 정신이 없지 않습니까?
보여드렸고요.
그래가지고 뭐, 예?
2차 기기 같은 1년
그러니까 그런 조금 더 발빠르게 좀 움직이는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내 성향은 전혀 그런 게 아닌 사람들은 그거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꼭 욕심만 많아가지고 어쩌어쩌 뭐 상한가 한 방만 먹어보자 맨날 이러다가 이제 상한가를 쫓아다니면 돈이 모이는 게 아니에요.
이 양아치 뒤통수 맞고요. 지질 않아요. 이게 시장에서 인증을 받아야지 이렇게 되는 거지. 시장에서 인증 안 받고 유상증자 처리했다고
어? 그런 종목을 당연히 매매를 하긴 해야 되는데 그런 것만 맨 추종하는 추격 매수하면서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은 돈이 안 모이는 거예요.
양아치 같은 게 그래서
돈을 쫓아다니는 사람이 돈 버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아니다.
돈이 굴러 들어오게 만들어야지. 돈만 쫓아다닌다고 돈이 내 수중에 들어올 것 같으면 다 부자 되게요?
증권사 그만두면 양아치 기업들 절대 인증 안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GS건설 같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빅베스 나오기 전에 사기치고,
그래 나보다 잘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오르고라는 곳을 잘 활용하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뭐라고 추천했냐면 현금 여력 충분하고
지금은 광고 시간. 오르고 채팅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한다는 재야 전문가 24명이 모여가지고 여기에서 개인 투자들이 투자 정보를
현금
가장 유용한 정보를 최고급 무료 정보를 공짜로 다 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오르고 채팅 어플입니다.
걔들 내용을 잘
여기에 보면은 공개 채팅방 오르고 앱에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로그인해서 딱 들어와 보면 공개 채팅방이 이렇게 천재투자 종목 추천, 여기 무료. 원래 이거 제가 작년에 11월 달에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이게 쭉 보신 분들은 우리기술투자 51% 그 당시에 첫 바다로 추천한 종목, 그 다음에 몰빵 추천한 종목, 그 우주항공 테마 뭡니까 그거?
애지도 않는 뭐
그 생각도 안 나네. 그 72%.
회사가 배신 때리고 뭐 정부가 나쁘고 어쩌고 저쩌고 공매도 개새끼 뭐 이런 얘기만 하지 마시고요.
이제 갑자기 생각도 안 나네. 오래돼서. 벌써 이제 딱 두 종목 집중 투자 딱 했는데 벌써 50% 70% 그냥 날라가 버렸잖아요.
애초에 피할 수 있는
그러면서 이제 만든 거예요.
금양이 빨대 꽂아가지고 피 빨려
하도 답답해 가지고 내가 직접 이제 한번 좀 리딩을 해가지고 수익을 내줘 버려야 되겠다.
그 다음에 개인 투자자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루닉 같은 놈들,
그때마다 제가 설명 다시는 이거 설명 더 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클로봇, 하이젠 R&M 이런 종목들,
계속 여러분들이 결국 그 끝까지 청약장 먹다가 입고하지 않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제 추천을 하고 이제 지금은 뭐 다른 사람이 또 하고 있고 합니다만은,
그런데 뭐 이사 와가지고 뭐 금융 관리정부에서 풀어달라, 거래정지 해제해달라,
여러분들께서 무료방에 딱 입장을 하셔가지고 한번 이 전문가들이 잘하는 전문가들은 도대체 어떻게 종목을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 물론 전문가마다 이제 종목을 뽑는 스킬이 다 틀리고 보는 시각이 조금씩은 틀릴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어떤 종목을 사가지고 어떤 위치에 있을 때 매매를 하는가, 그런 걸 잘 한번 보시란 말입니다.
들어오셔서 받으시고
그냥 이거 뭐 들어가 그게 아니라 딱 그런 것을 잘 유심히 보시라. 그리고 종목을 추천하면 내가 직접 그 차트를 한번 찍어봐요.
어떤 게 꼭 해야 되냐,
찍어봐가지고 어떤 위치에서 사는가, 그 다음에 사는 추천 사유도 있을 거 아닙니까?
시 같은 거
그럼 추천 사유가 뭔가,
다 잡아드렸잖아요.
그러면서 계속 내 걸로 만들어야 돼요.
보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내 걸로 만들어야 된다고 자꾸. 물론 이제 천재투자TV 보면 이제 기법 교육도 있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잘 참조하시고, 이 전문가 중에서는 이 채팅으로 또 교육도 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이제 실력은 늘어나게 돼 있는데, 조금 더 한 템포 빨리 좀 습득을 하고, 그러려면 전문가들의 채팅을 보면서 그냥 아, 오늘 뭐 추천했지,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어떻게 해서 추천하는가, 지금 시장이 어떤데 이런 종목을 추천하는가. 그리고 이제 전문가 방에 쭉 들어와 있는데 공통적으로 이게 주도주라고 보는 종목, 보는 섹터, 요런 것이 이제 공통 분모가 이제 나오면은 그 종목이 상승할 확률이 그만큼 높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르고 무료방에 딱 들어와서 그런 것을 잘 활용을 하시라는 얘기.
들어와 봤는데 아이 별 볼 일 없네. 예, 하나 또 봤는데 밀려. 그런 것은 아주 그 빙산의 저거 아주 그 라이트한 거고, 그런 거 한 depth를 더 들어가라니까. 그리고 종목을 하다 보면 한두 개 뭐 틀릴 때도 있고 오를 때도 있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궁극적으로 전문가들은 다 대부분 수익이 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어떻게 하는가를 잘 봐란 말이에요.
유럽연합
그러니까 나하고 이제 투자 성향도 좀 맞아야 되고, 투자 성향이 아예 안 맞는 사람하고 해가지고 뭐 되겠습니까? 아까 얘기했죠. 지금 삼성전자를 분석을 하고 있는데 나는 삼성전자 이런 종목을 아예 안 하는데 삼성전자 이런 것만 추천하는 사람은 나하고 좀 안 맞잖아요. 내 성질이 급해가지고 빨리빨리 뭐 승부를 봐야, 깨지는 한이 있더라도 빨리빨리 승부를 봐야 되는데, 그러면은 뭐 빨리빨리 움직이는 시장 주도주를 빨리빨리 대응하면서 단타를 병행하면서 매매하는 사람, 그런 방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다가 돌파
그 오르고 무료방을 그렇게 입장하셔가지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와서.